니 뭐 저 김정은이가 뭐 비핵화 한다고 했는데 뭐 비핵화 하겠다고 네가 나한테 그래 했는데 니 밑에 똘마니들 정의용이 라이어 거짓말 하는 새끼 보내가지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내가 김정은이 만나 물어보니까 지는 절대로 비핵화 한다고 한 적 없다고 펄쩍펄쩍 뛰고 그러는데 <clears throat> 너 어찌 된 거야? <clears throat> 그거 물어보려고 불렀다고 그러네요. 그 정보 미국의 정보 라인 쪽에서 나오는 이야기도 보니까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방송하면 나가는 겁니까? 아, 예. 그렇다고 합니다. 문재인이 한번 떠보려고, 야, 내가, 이번에, 저기, 우리가 미국이 뭐 북한 공격할 건데, 너 참가할 거야, 말 거야? Yes or no? I will attack to North Korea. Let's go together. Are you okay? 야, 이거, okay, okay, attack. Okay, no, okay, no. 야, 이거 저 A4 치우고, 이 새끼야. 그런 이야기 하러, 아마 그런 이야기 할 거예요. 한 5분, 10분 커피 한 잔 주겠지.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엉뚱한 이야기, 개성공단이 어쩌고저쩌고 무슨 금강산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소리 하면은 아구창 한 방 때릴 수도 있습니다. 그 트럼프 대통령 원래 그 저기 레슬링 했거든, 옛날에. 그 WW, 구글에서 WW인가요? WWF인가요? 그 WWF 저 <clears throat> 트럼프 치면은 이 레슬링 해가지고 진 놈들 머리 그 바리깡 가지고 머리 깎는 그런 사진들 많이 나오는데, 어쨌든 간에 지금 <clears throat> 아마 그런 거를 저기 뭐 할 거라고 합니다. 그리고 4월 11일로 뭐 날짜를 딱 아예 고정을 해버린 게 왜 고정을 했냐? 3월 20, 지난번에 2차 하노이 정상회담 같은 경우는 2월 말에 했는데, 그 왜 그랬는가 물어보니까 3월 초 3일절 행사 뭐 문재인 쪽에서 성대하게 한다고 막 그 설레발 치고 하니까는 그거 못하게 하려고 2월 말에 해가지고 딱 행사 그 저기 2월 말에 그 뭐 저기 미북 정상회담 파토 나니까 3월 1일 행사가 날라가 버렸잖아요. 뭐 4월 12일 날 또 그거 한 다음에 저기 뭐 무슨 뭐 저기 상해 임시정부 100주년 그런 거 한다면서 행사 뭐 4월 11일 날 불러가지고 완전 또 파토 내버리는 거죠. 그리고 문재인이 와가지고 뭐 돌아가든지 비행기 중에 있든지 아니면 도착하는 날, 아마도 도착하는 날 무슨 뭐 니콜, 현대차 니콜이나 뭐 아니면 한국의 대북 제재를 발표하든지 도착하는 날 그렇게 엿먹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, 뭐 어쨌든 간에 문재인이한테 <clears throat> 너 마지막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너 우리 편 할 거야 말 거야, 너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, 뭐 그런 거 물어보려고 이렇게 불렀다, 뭐 그런 이야기들이 뭐 미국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문재인이 끝났다는 이야기죠. 이제 이제 끝내겠다는 이야기를 뭐 그렇게 하고 있고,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저기 미 해병대가 하와이에서 미 해병대 비행기들 14대가 확 날라왔습니다. 한반도로 들어왔는데 국방부는 몰랐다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은 태평양, 인도태평양 사령부에서 주한미군 거치지 않고 직접 공격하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주한미군이 있으면 주한미군 움직이는 건 다 보이는데 <clears throat> 주한미군만 쳐다보고 있다가 예를 들어 인도태평양 그 저기 사령부에서 갑자기 그 상륙함들 끌고 쑥 들어와 버리면은 그냥 끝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<clears throat> 문재인 정권이 지금 피똥을 싸고 있습니다. 그 엊그제 뭐 청년하고 대화했는데 청년이 울어버렸잖아요. 울어버린 거 다 신문에 났고 하니까는 청년들이 이제 문재인 이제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다가 지금 <clears throat> 대자보 전대협이라고 대자보 이렇게 붙였는데 그거를 갖다가 또 <clears throat> 뭐 지문 감식을 하고 뭐 대학교 내에 경찰이 들어가가지고 폴리스 라인 치고 뭐 수거하고 그 저기 <clears throat> 거기에 묻어 있는 지문들 감식하고 뭐 그랬나 봐요. 뭐 목포 쪽에서 뭐 그랬다고 하는데 그런 이야기가 청년들 입으로 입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. 그 얼마나 그 쪽팔리는, 야, 잡으라는 간첩은 백두칭송위원회 그래 난리치고 뭐 김정은이 찬양한다 하면 국가보안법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런 애들 잡지도 못하고 무슨 뭐 공안 용의점이 있는지 수사한다고 하다가 국민들한테 하도 뭐 또 두들겨 맞고 야 미친 새끼야 하고 잡으란 간첩은 안 잡고 너 뭐 하는 거야 하고 두들겨 맞으니까 또 뭐 해요? 무슨 대통령 모욕죄로 처벌을 하려고 뭐 한다고? <clears throat> 서울시 경찰청이 뭐 수사한다면서요? 아니 서울시 경찰청은 뭐 하던 애들이에요? 드루킹 잡아오라니까는 그 저기 증거인멸 하는 거 도와주고 증거인멸할 수 있도록 <clears throat> 시간 내주고 뭐 <clears throat> 그 댓글 조작한 거 몇 개만 딸랑 넘기는데 특검에서 뭐 1억 개 가까이 밝힌 거 아닙니까? 그런 놈들이 무슨 저기 뭐 청년들이 만우절날 웃자고 북한 평양방송 패러디 해가지고 노동신문 패러디 해가지고 문재인이 비판했다고 해가지고 잡아간다? 구속시킨다? 그리고 뭐 카카오톡을 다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다 잡아들이고 <clears throat> 그렇게 한다고? 그 카카오톡은 3일밖에 저장이 안 되니까 그거 증거불충분이다 해가지고 뭐 대학교 동아리들 다 압수수색한다고? 이런 개같은 새끼들을 만나 이씨. 국민 여러분, 이게 지금 전두환 정권 때도, 아니 저기 군사 정권 때도 이러지 대학교 안에 막 경찰이 들어가지 않았어요. 근데 경찰이 <clears throat> 들어가서 대자보 떼내고 뭐 수사한다? 말이 됩니까? 말이. <clears throat> 임종석이 같은 빨갱이 새끼가 그 저기 저 뭐야 청와대 비서실장도 하고 있는데 간첩 새끼가 그 걔 간첩짓 하다가 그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깜방 갔던 거 아닙니까? 그런 놈도 청와대 비서실장을 하고 있는데 그럼 그런 놈을 잡아야지. 경찰청장님, 당신 나이 60 넘어가지고 씨 내가 썩었어? 그 저기 유시민이가 뭐 나이 60 넘으면 내가 썩었다고 요직에서 내려와야 된다고 그러던데 내가 썩었냐고. 미친 새끼 아니야. 무슨 대통령 모욕죄? <clears throat> 대통령 모욕은 뭐 씨 저기 뭐야 이해찬이 같은 놈이 또 있나 보죠. 대통령 모욕죄 없어진 지가 88년이고 대통령이 <clears throat> 모욕죄는 그 모욕 당한 사람이 직접 고소를 해야 돼요. 그러면 문재인이가 직접 청와대 저 뭐야 애들 고소해가지고 그러면 고소인 조사도 받아야 되고 피의 저기 그 저기 욕한 애들로 데리고 와가지고 대통령하고 전대협 의장하고 그 애들 붙인 애들하고 둘이 같이 받아야지 그게 모욕죄가 성립이 되는 거면 제3자가 고발해가지고 잡을 수가 없어요. 모욕죄라는 거는. 이 병신 같은 새끼 형법도 안 읽어보나 경찰청장이라는 새끼가. 국민 여러분, 경찰청장이라는 새끼가 형법도 안 읽어보고 전대협 애들 잡아간대요. 이게 말입니까? 저런 병신 같은 거 경찰 하고 있으니까는 뭐 온 천지에 지금 다 뚫리는 간첩이 돌아다니고 하는데도 대통령 목욕죄입니다. 목욕죄. 하여튼 국민 여러분, <clears throat> 저기 그 청년들 <clears throat> 저기 기죽지 않도록 경찰청에 가가지고 경찰청 홈페이지에다가 <clears throat> 그 저기 <clears throat> 국민들 협박하는 힘없는 청년들 협박하는 저 민갑룡 경찰청장, 너는 정권 바뀌면은 과거사 수사위원회 열어가지고 드루킹 댓글 증거인멸하고 조작한 거 그거 저기 여적죄로 사형시킬 거야. 야, 이 개같은 새끼 하고 전부 다 써주십시오. 문재인이 이미 끝났습니다. 지금 오늘 뭐 엊그제 저 아침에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현대차 2만 대 리콜 당했더만요. 1월 달에는 뭐 300만 대 무상 수리하고 17만 대 리콜 당하고 지금 <clears throat> 계속 한 개씩 쪼여오는 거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저기 11일 날 갔다 오면은 어찌 되겠습니까? 뭐 하나 터지겠지. <clears throat> 뭐 저기 뭐 은행이 하나 무너지든지 대북제재 위반으로 은행이 하나 무너지든지 뭐가 하나 나올 거 아닙니까? 아니면은 뭐 <clears throat> 현대차 미국에서 왕창 리콜 받든지. <clears throat> 뭐 미국이 리콜 때리는데 이유가 있습니까? 지금 차 가다가 안 간다 이러면 뭐 끝나는 거지 뭐. 국민은 어쨌든 간에 문재인이 끝났기 때문에요. 지금 뭐 하여튼 여차하면 지금 미국이 뭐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도 있고 북한을 갖다가 그렇습니다. 문재인이 끝났기 때문에 겁먹지 마십시오. 겁먹지 마시고 다 같이 죽자고 덤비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저기 전대협 의장 뭐 잡아넣는다고 하는데 내가 전대협 의장이다 이 새끼야. 날 잡아넣으라고. 제가 요즘에 성경책 볼 시간이 없어요. 성경책 봐야 되는데 하도 이 빨갱이 새끼들 돌아다니니까 내가 방송 안 하다가 저기 하루 아침에는 <clears throat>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서 아침 11시에 <clears throat> 매일 아침 11시에 이승만 대통령, 도올 김용옥이가 이승만 대통령을 국립묘지에서 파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 멍청한 새끼한테 제가 <clears throat> 강의를 하기 위해 가지고 아침마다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서 오전 11시에 이승만 대통령 강의를 합니다. 그리고 오후 2시에는 <clears throat> 그 국내외 이슈들하고 섞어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, 저녁에는 또 저기 교양방송, <clears throat> 매일 저녁 7시에는 교양방송 내보내고, 동성애, 낙태, 뭐 페미니즘 뭐 그런 것부터 해가 역사 강의, 심동보 제독님과 같이 이야기하는 것들 뭐 그런 것들 내보내고, 방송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완전히 힘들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<clears throat> 성경책이 읽을 시간이 없는데 내가 깜빵 한번 가봅시다. 내가 깜빵 가볼 테니까 내가 전대협 의장이고 내가 문재인한테 이 개같은 새끼하고 지금 욕하고 있으니까 나를 잡아, 대통령 모욕죄로 나를 잡아가세요. 국민 여러분들도 <clears throat> 그 저기 야 내가 전대협 의장이다. 내가 전대협 의장이다. 날 잡아가라. 다들 그렇게 하십시오. 전부 다 내가 전대협 의장이다 하면 뭐 다 총살시킬 겁니까? 예. 다 잡아갈 수 있나요? 다 총살시킬 거예요? 문재인이 끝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왜 끝났냐면 <clears throat> 제가 아까 첫 번째 방송하던 내가 깜빡 좀 졸았는데 내가 새벽 6시부터 지금 <clears throat> 촬영하고 있어요. 지금 <clears throat> 내가 뭐 하여튼 <clears throat> 엄청나게 내가 오늘 좋은 거 저기 그 촬영을 하고 왔는데, 아우 씨, 문재인이 가족 관계 좋더만, 좋더만 가족 관계. 어머니 안 보고 싶나? 제인아, 어머니 봐야지, 어머니. 어머니 안 보고 싶나, 어머니. 나중에 내가 어머니 만나게 해줄게. 기다려봐. 그리고 저기 뭐 하여튼 뭐 대북 물자가 뭐 그 벤츠 외에도 넘어간 게 뭐 또 있는 것 같더만. 좋은 오늘 덕담을 듣고 왔습니다. 새벽 6시부터. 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거 하고 또 11시 반에는 <clears throat> 또 저기 헌법재판소 앞에 가가지고 낙태죄 폐지하는데 천주교에서 100만 명이 서명했어요. 낙태죄 폐지하면 안 된다고. 염수경 주교까지 낙태죄 폐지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지금 국가인권위하고 무슨 여성단체들이 뭐라고? 그 태아가 저기 씨, 뭐 저 기생충이라고? 태아가 기생충이래. 세포래. 그래서 죽여, 세포가 기생충 아닙니까? 그래서 죽여야 된대. 내 몸에 때하고 같은 거래요, 태아가. 그래서 그 죽여야 된대. 와, 따 가짜 여성단체들. 또 민주노총이 거기다 앞장서 가지고 서명하고 있어요. 민주노총이. <clears throat> 태아 낙태죄를 폐지해야 된다는 애들이 23만 명이 민주노총 포함해가지고 가짜 여성단체들이 23만 명이 <clears throat> 사인을 했는데 120만 명, 카톨릭이 100만 명, 그리고 저기 또 뭐야, 20만 명은 뭡니까? 저 기독교 <clears throat> 지금 사인이 계속 늘고 있어요. 120만 명이 서명을 했어요. 그거 하면 안 된다고. 근데 국가인권위원회 입 다물고 있어요. 그래 이렇게 인권 좋아하는 연놈들이 왜 태아는 죽여도 된다고 하는 거야. 미국에서는요, 오하이오주에서는요, 그 심장 그 태아 낙태를 하려고 하면은 무조건 심장 그 뭐야 저기 초음파 검사 받아가지고 심장이 뛰면은 낙태를 못하게끔 그래 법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.
그 세계적인 추세가 아니에요. 낙태죄 폐지시키는 게. 그리고 낙태죄를 처벌받은 여성도 없고, <clears throat> 깨끗한 장소에서 낙태하는 데서 애 놓는 데서 낙태하고, 의료보험 저기 뭐 여성들 자궁 뭐 저기 피나고 하면 의료보험 다 되고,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하는 거예요. 어쨌든 간에 지금 기독교에서 문재인의 생명 경시 풍조에 지금 제동을 걸고 있는데, 미국 갔다 오면은 그냥 또 박살 나겠죠. 그리고 재보선 뭐 선거 내 뭐 결과는 모르겠지만은 전반적으로 국민들이 지금 이제 문재인을 버렸다. 청년들도 버렸고 청년들 울었지 않습니까? 엊그제 대통령 만나가지고. 뭐 그렇습니다. 국민 여러분 겁먹지 마시고요. 우리 저 전대협 학생들 좀 많이 보호를 해 주십시오. 그리고 페이스북에 가셔가지고 <clears throat> 전대협이라고 치시면은 거기 나오니까 가가지고 응원의 메시지 좀 써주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<clears throat> 거기 가셔가지고 다들 이렇게 쓰십시오. 내가 전대협 의장이다. 야, 민갑용 경찰청장 날 잡아가라. 이런 식으로 좀 쓰십시오. <clears throat> 이게 군사 독재 시절에도 이런 대학교 안에 경찰이 들어가가지고 대자보 떼고 이런 게 없었는데, 뭐 목포에서 대자보 뭐 경찰이 <clears throat> 뭐 폴리스 라인 치고 뭐 그 애들 못 보게 하고 수거해가고 뭐 지문 감시까지 했다고요? 아니 그거 대자보 하나 붙였다 그 범죄예요 그게? 학교 안에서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저런 것도 할 수 있고 다 그런 거 아닙니까? 근데 지금 언론 탄압하는 거예요. 언론 탄압. 언론 탄압하는 거예요, 국민 여러분. 국민들이 마음 놓고 이야기하는데 왜 언론을 탄압합니까? 야, 개 같은 문재인아. 야, 개새끼야. 제가 계속 이렇게 개새끼라고 문재인 개새끼라고 욕을 하는 거는 문재인이가 지금 <clears throat> 대통령 모욕죄로 할 것 같으면은 저를 직접 고소를 해가지고 문재인이하고 저하고 같이 앉아가 조사를 받아야 돼요. 고소인 조사. 그러면 저는 대통령 동급 되겠죠. 그래 뭐 깜빵 갈 일도 없지만 깜빵 갔다 오면은 안에서 성경책 열심히 보고 이승만 대통령 깜빵에서 성경책 보고 대통령 된 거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국민 여러분 겁먹지 마십시오. 저 병신 같은 것들 겁먹지 마시고 저 이미 끝났습니다. 끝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냐. 여적죄로 <clears throat> 죽여야 될 놈들, 사형시켜야 될 놈들 전부 다 지금 명단 그 블랙리스트를 다 적어야 돼요. 우리 <clears throat> 체크리스트라고? 그래, 우리는 여적죄 체크리스트를 적어야 돼. 여적죄 체크리스트를요. 이제 <clears throat> 여러분 주변에 어떤 새끼가 빨갱이 짓 하고 다닌 다 보이셨죠? 우리 여적죄 블랙리스트가 여적죄 체크리스트를 적어야 됩니다. 문재인 정권에서 뭐랬어요? <clears throat> 청와대에서 <clears throat> 그 저기 환경부 뭐 블랙리스트 하니까는 체크리스트라고? 우리도 체크리스트야. 여적죄 체크리스트. 국민 여러분, 하여튼 문재인 정권 끝났고 지금 <clears throat> 하여튼 그렇습니다. 지금 뭐 중국도 지금 박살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겁먹으실 필요 없습니다.
내가 전대협 의장이고 다 내가 시킨 거니까 나한테 와라. 나를 초청장 보내라. 경찰들 한 100명, 100명 보내라. 내 여기 능라밥상에 <clears throat> 이번 주까지 제가 사회 봐야 돼요. 2시에. 그러니까 경찰 보내가지고 100명 보내가지고 그 수갑 채워가지고 드루킹 김경수는 수갑 안 채우더만, 야, 개 같은 새끼들아. 경찰, 야, 개 같은 새끼들아. 김경수는 수갑 안 채우더만은 왜 다른 사람들 다 수갑 채우더만 김경수는 왜 수갑 안 채우고 무슨 서류 봉투 같은 거 들고 나오냐. 국민 여러분, 경찰청장 저거 여적죄로 죽여야 되고 사형시켜야 되고, 국방장관 정경두, 송영무 그 사람들 이적죄로 그 기독자유당에서 고발을 했어요. 그 사람들 그 정권 바뀌면 다 사형시켜야 됩니다. 피 흘리는 거에 대해 가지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역사는 피를 머금고 흐른 거고 자유민주주의는 피를 머금고 흐르는 건데 우리가 피 흘릴 필요 없죠. 빨갱이들 많은데 쟤들 한 50만 명 될 거 아닙니까? 그 다 그 여적죄로 전부 다 사형시키고 숙청시키면은 일자리가 아주 양질의 청년 일자리가 50만 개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? 대학교 교수도 일자리 생길 거고, 학교 선생들 일자리 생길 거고, 기업체, 공기업의 공무원들 일자리가 엄청나게 많이 생길 거 아닙니까? 그런 새끼들은 뭐 밥을 준다고? 여적죄는 사형이에요. 무조건. 다 사형시켜야 돼요. 다 죽여야 된다고. 다 죽여야 됩니다. 다 죽여야 돼. 얼마나 이 새끼들 야비합니까? 힘없는 대학생들 협박하고 겁박하고, 오늘 조선일보가 동아일보 신문 났더만 조사한다고 서울시 경찰청에서요. <clears throat> 진짜 개같은 새끼들이야. 드루킹 잡아오라니까는 드루킹 <clears throat> 잡아오지도 않고 증거인멸하는데 그 제일 먼저 앞장서고. 하여튼 국민 여러분, 저기 문재인 보고 이 개같은 새끼라고 욕을 해도 <clears throat> 이 모욕죄는요 당사자가 직접 고소해야 됩니다. 내가 들으니까 기분 나빴다 이러는데 제3자가 고소했는데 당사자는 아니야. 그 경상도에서는 야 이 개새끼야 하는 거 욕 아니야. 문재인이 부산놈이고 경상도니까 야 이 개새끼야 하는 욕 아니야. 이러면요. 그럼 그 고발이 이 3자가 고발하는 거 이게 해당이 안 됩니다. 경찰이 갑자기 막 들이닥쳐 가지고 무슨 대통령 모욕죄 이런 걸로 잡아가는 거 성립이 안 됩니다. 저런 경찰청장, 민갑용 경찰청장 같은 멍청한 새끼가 경찰에 있으니까는 간첩은 안 잡는 거예요. 저런 새끼들한테 수사권을 준다고요? 수사권 주면 안 돼요, 국민을. 보셨잖아. 얼마나 멍청한지. 절대로 <clears throat> 수사권 주면 안 됩니다. 수사권 주면 안 되고 <clears throat> 내가 문재인 보고 개같은 새끼라고 그 김정은이 똥이나 똥구녕이나 빨고 똥이나 처먹으라고 모욕했으니까 날 잡아가시기 바랍니다. 예.
그 힘없는 애들, 애들 겁주고 협박하고 하지 말고 나하고 한판 붙자고. 나 잡아가라고. 야, 족간 새끼들아. 국민여러분, 제가 이렇게 욕을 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여러분들하고 욕하는 게 아니고, 제가 이렇게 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<clears throat> 저를 못 잡아가면요, 다른 애들 손 못 댈 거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내가 이거 몇만 명이 보는 방송에서 계속 욕을 하는데 문재인 개새끼라고 욕을 함에도 불구하고 저를 못 잡아가는 것 같으면은 다른 애들 손을 못 댈 거 아닙니까? 전대협 그 청년들, 어린애들, 그 친구들 보호하려고 욕을 하는 겁니다. 그 저는 뭐 검찰 이 저 공안 기자 생활 벌써 한 8년 하면서 경찰 검찰 많이 갔습니다. 많이 가고 뭐 벌금도 쳐맞고 맞고 뭐 이 조그만 거 하나 가지고 뭐 하여튼 뭐 이 좀 노하우가 많아요. 그래가지고 뭐 이딴 거는 저기 고소 고발 뭐 고발 안 된다는 건 뻔히 제3자가 이 뭐 고발 안 된다는 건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예전에 자연사 방문한 할 때도 문재인이 개같은 새끼 하고 욕을 하고 했던 겁니다. 국민들은 그거를 모르시니까 저 잡혀가는 거 아니냐 아니냐. 그런데 안 잡혀갑니다. 못 잡아가요. 그렇기 때문에 국민은 겁먹지 마십시오. 겁먹지 마시고 <clears throat> 너 요즘에 왜 욕을 안 하냐 이러는데 제가 하나님을 믿어요. 교회를 가. 성경을 맨날 읽어. 그 어떻게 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주로 민수기 이제 이 그 <clears throat> 이야기를 쭉 하는데, 민수기에 보니까 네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해주겠다. <clears throat> 하나님이 그래 이야기를 하세요. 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저주하고 비판하고 저기 <clears throat> 그 아모스에 또 보니까 아모스는 거기는 8개 국가를 불러 지져버리더라고. 왜? 인권유린, 뭐 인신매매 이런 거예요. 북한하고 지금 문재인 정권 인신매매, 아니 인권유린하고 있죠. 불러 지져버리더라고. <clears throat> 민수기에 보니까는 너희 자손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다. 전부 다 뼈가 거기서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흔적도 없어질 때까지 너희들은 다 죽여버릴 거다. 그렇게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. 미국이 그거 아닙니까? 미국이 성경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? 미국 보니까는 뭐 아모스나 민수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거기 엄청나게 재밌는 내용이 많더라고. 아마도 성경의 문구대로 문재인이나 김정은이나 시진핑을 처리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크게 뭐 욕을 안 했는데, 우리 청년들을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절 잡아가라고. 절 잡아가면은 뭐 깜빵에서 성경책 보면 되지. 근데 깜빵도 못 가요. 무슨 모욕죄 가지고 깜빵이야. 벌금 50만 원이야 100만 원 받고 치우는데 그것도 벌금도 받을 벌금도 안 나와. 대통령이 나오고 <clears throat> 문재인이가 나오고 같이 앉아 수사 받아야 되는데 제가 대통령급 되는 거죠. 그러면 국민 겁먹지 마십시오. 겁먹지 마. <clears throat> 그 저희가 민주노총 이런 애들 취재하러 가보면은 카메라 들이대면 <clears throat> 걔들이 막 입에 걸레를 문 것처럼 막 욕을 합니다. 그때 뒤로 밀리면은 막 쫓아와요. 근데 같이 <clears throat> 달려가면 야, 이 개새끼야, 네가 임마 쪽팔리고 네가 죄짓고 임마 범죄 저지르는 거 알고 있지? 너 엄마가 임마 네 이딴 거 하라고 임마 밥 처먹고 니 같은 새끼 놓고 저기 미역국 처먹었냐, 이 개같은 새끼 하고 같이 욕하고 카메라 셔터 누르고 하면은 애들 놀래 움찔하면서 다 도망가요. 그게 이 빨갱이들의 속성입니다. 저가 나쁜 짓 하고 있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, 자꾸 걔들이 훅 하고 이렇게 겁줬을 때 밀리지 마십시오. 훅 하고 들어오면은 아구창을 날리면은 깨갱하고 도망갑니다. 그게 빨갱이들, 민주노총이고 뭐 그렇습니다. 국민 겁먹지 마십시오. 저희가 이거 많이 해봤기 때문에, 내가 지금 이 바닥 8년 차인데 많이 해봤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. 국민 여러분, <clears throat> 그 경찰청 <clears throat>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내가 전대협 의장이다, 날 잡아가라, 전부 다 그렇게 써주십시오. 그러면 못 잡아갈까요? 내가 시켰다. 내가 시켰다. 그래서 내가 뭐 했는데? 그럼 뭐라 할 겁니까, 경찰이? 너 임마 정권 바뀌면 임마 경찰 명함 줘봐. 정권 바뀌면은 너는 임마 이 새끼야, 여적죄야, 여적죄, 여적죄야, 사형이야, 사형. <clears throat> 그렇게 세게 나가십시오. 세게 나가면요, 저기 이미 끝났기 때문에 지금 자빨들이 지금 <clears throat> 내부적으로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게 촛불 혁명, 어느 새끼가 촛불 혁명, 촛불 들자고 이야기했냐. 그냥 가만히 있어서 그 박근혜 정권이 무너졌고 6개월만 참았으면은 합법적으로 정당성 있게 정통성 있게 정권 잡았으면은 우리가 이게 우리 스케줄에 따라서 할 수가 있었고, 그리고 막상 이 보수단체들 압수수색 해보고 하니까 이 돈도 한 10원도 없고 거지 새끼들인데 누가 이거 촛불하자고 해가지고 촛불 해가 뒤집어 놓으니까는 정당성도 없고 정통성도 없고, 한 번 <clears throat> 탄핵시켰으면 두 번 탄핵 어렵겠나. 야, 이러다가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. 지금 자기들이 그 술 마시고 회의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한다고 거기에 <clears throat> 그 좌빨단체 그 있는 애들 중에 전향한 친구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. 그리고 지금 경찰 안에서도 <clears throat> 그 문재인 반문재인 쪽에 줄선 경찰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. 그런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야 지금 뭐 저기 뭐 다 알려줘요. 다 알려줘. 다 알려준다고. 여기저기 다 알려준다고. 이제 끝났습니다. 문재인 정권 끝났으니까 하야하고 내려오세요. 목숨만은 살려줄 테니까. 아, 목숨, 아니, 내려오지 마라. 우리가 끌어낼 테니까.
뭐 목숨 살기는 뭐 목숨 살려줍니까? 다 여지껏 사형시켜야지. 하여튼 국민 여러분 저기 <clears throat> 겁먹지 마시고 우리 청년들 전대협 청년들 좀 보호해 주십시오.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아무것도 아닌데 애들이 어리다 보니까 겁을 먹을 수가 있다. 겁을 먹고 이렇게 움츠리고 할 수가 있고 하니까 그러면 경찰이 없는 죄도 또 뒤집어 씌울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보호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여기서까지 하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애란 박사님요. <clears throat> 이 약과 이거 4천만 원치 8,000개 주한미군에 줬대요. 그러니까는 이 방송은 여기서 보고 저기 종로나 이 광화문에 나와가지고 식사를 다른 데서 하시면 안 됩니다. 그 배신이야, 배신. 방송 여기서 봤으면 밥도 여기서 드세요. 능라 박사 와가지고. 이 대한보청기, <clears throat> 종로 3가역 1번 출구 나와가지고 직진 100m 하면은 대한보청기 있고, 대한보청기 바로 그 뒷골목이 2층이니까 그 송해길 입구입니다. 입구. 거기니까 오시든지 네이버에서 저기 능라밥상 쳐보시든지. 그러고 약과는 좀 사십시오. 약과도 막 주문 많이 하시고 그래야지 또 힘내가지고 우리 원장님이 또 북한 인권 이야기도 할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지금 하여튼 그 <clears throat> 선교사 6명이 지금 북한에 잡혀 있대요. 우리 선교사 6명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태극기 집회도 야, 북한 선교사 6명 데리고 와라 문재인. 네가 중재자니까 데리고 와. 계속 그런 이야기를 좀 퍼뜨려 주십시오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문재인이가 아무것도 못할 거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그렇지 않습니까? 어쨌든 간에 천주교가 100만 명이 서명해가지고 문재인하고 국가인권위원회가 낙태죄 폐지시키려고 하는 거 틀어막고 있고 지금 뭐 기독교도 20만 명 넘게 서명을 했고 그렇습니다. 하여튼 지금 종교계가 지금 반문재인으로 <coughs> 돌아섰기 때문에 하여튼 국민 여러분 이제 겁먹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싸워주시기 바랍니다. 예, 다음에 서울 오시면은 꼭 그 종로 3가 1번 <clears throat> 출구에서 직진 100m 직진하시면은 그 송해길 입구에 보시면 대한보청기가 있고 대한보청기 바로 뒷골목 2층입니다. 예. 요런 설명하시면 아니, 네이버 쳐보시면 다 나와요. 예. 하여튼 꼭 여기 와서 식사하십시오. 딴 데 가서 밥 먹으면 배신이야, 배신. 그리고 <clears throat> 통일 약과 안 사시면 배신이야. 하여튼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. 이제 저기 끝났습니다. 다 끝나가니까 그 지난 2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속도 끓이시고 태극기 들고 이거 훈련도 하시고 한다고 고생하셨는데 이제 다 끝나가니까요. 4월 11일 날 아마 저기 미국에 가가지고 진짜 싸대기 한 대 맞고 올 수도 있습니다. 뭐 때려도 맞아도 맞았다고 말 못하니까 뭐 진짜 그 눈탱이 밤탱이 돼가지고 올 수도 있고 뭐 그래도 맞았다고 말 못하고 맞았다고 말하면은 어쩔 겁니까? 그건 뭐 어쩔 건데 이러면. <clears throat> 뭐 어쨌든 간에 하여튼 끝났어요. 끝났으니까 국민 겁먹지 마시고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돈 좀 용돈 쓰시다가 남는 거 있으면은 여기 후원도 좀 하십시오. 그 사무실 운영하고 하려면 이게 돈이 많이 깨지니까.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예.